진양화학 이천이십사 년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하고 손익분기점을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전년보다 십삼 점 삼 퍼센트 감소했고 영업손실은 팔십 점 칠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은 육십사 점 육 회전으로 특별하게 상승을 했고 피비알은 이 점 이이 상태입니다. 분석 결과 재고자산 매출원가 분식회계 개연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원가 회계로서 매출이 이백사십오억 원으로서 십삼 점 삼 퍼센트 줄였는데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칠십이 퍼센트로 대폭 내려갔습니다. 이런 수치는 특별 원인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특별 원인은 아, 밑에 썼습니다만은 바닥재 사업 중단으로 상품계정이 없어진 원인으로 결과 재고자산이 감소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제품도 감소는 했습니다. 그리고 영업손실률이 또한 급격한 상승이 됐는데, 에, 그것을 Throughput 회계로 추적을 해보고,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원가가 좀 적게 감소했다는 얘기는 매출원가가 증가했다는 얘기가 되죠. 그래서 그 매출 총이익률이 팔 점 육 퍼센트 내려가고 판매관리비가 구 점 칠 퍼센트 줄였습니다만은 결과, 어, 영업손실 사십일억 사천만 원으로, 어, 영업손실이 구십이 점 팔 퍼센트나 크게 증가했습니다. 뭐 원가 생산성도 그 영 이하라는 얘기는 적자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결과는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는 백팔십삼억으로서 팔 점 칠 퍼센트가 내려갔어요. 그 매출 감소율보다, 어, 플러스 사 점 육 퍼센트 갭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는 원재료 가격이 상승했다라고 일 차 추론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Throughput율은 삼 점 팔 퍼센트, 마진율이 줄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운영경비는 어차피 고정비 성격으로 나가는 거로 인식을 합니다. 이 점 사 퍼센트 줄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티오이 생산성은 영 점 육일로서, 어, 더 내려갔죠. 어, 그 결과 Throughput 영업이익은 삼십구억 사천사백만 원으로 원가 회계보다는 일억 구천육백만 원이 적게 그 영업손실이 났습니다. 이것은 에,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감소했기 때문입니다.
재고자산 내역을 보면은 <clears throat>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팔억 이백만 원이 감소했습니다. 제품이 사억 원대를 감소시켰고 상품도 어, 제로가 됐죠. 삼억 팔천육백만 원이 처분이 됐습니다. 비용의 성격적 분류 분석 내용으로서 A 재고자산의 변동은 회사가 상품, 제품 및 재공품이라고 구체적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원재료 매입액이 있고요. 상품 매입액이 있습니다. 표준적인 그 재고자산 변동 범위 기준을 가져가고 있어요. 에이비씨를 더한 엠씨 매출원가 재료비가 칠 점 육 퍼센트 내려갔습니다. 운영경비는 이 점 사 퍼센트 감소시켰고요. 어, 그 결과 음, 여기에서 우리는 그 가공비를 산출해 낼 수 있습니다. 운영경비에서 판매관리비를 뺀 게 가공비인데, 예, 이게 가공비율이 총 제조비용 대비 이십사 퍼센트로서 삼 퍼센트, 어, 상승을 했고, 그 생산 재료비는 삼 퍼센트가 내려갔습니다. 여기서는 우리는 그 원재료 가격이 하락했다라고 이 차 추론을 할 수 있는데 일 차 추론과는 모순이 됩니다. 이게 상품과 크게 관련이 있다고 우선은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어, 저는 집중적으로 재고자산 회계의 투명성을 검증을 하는데, 다른 것도 뭐 할 건 많지만은 저는 재고에 집중합니다. 일 번은 그 재고자산 명세에 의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번은 그 회사가 그 제시한, 에, 그 재고자산의 변동 금액이죠. 갭이 일억 원 차이가 나는데 이것을 합리적으로 추적할 방도가 없습니다. 이 갭만큼 불투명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거를 다르게 표현하면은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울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일 단계의 갭은 이 단계 총 제조비용의 갭으로도 나타나고 생산 재료비의 갭으로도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현금 흐름표 기준 전체 재고자산의 금액은 맞췄어요. 어, 일반적으로 회계법인들은 요 현금 흐름표만 가지고 아마 검증을 할 겁니다. 요렇게는 맞히죠. 그런데 저와 같이 에, 비교하는 사람이 아마 그 없는 모양이에요.
주요 경비로서 어, 인건비가 십구억 구천사백만 원으로 이 점 육 퍼센트가 증가했는데 직원 수가 어, 매출이 계속 감소하는데도 오 명이 증가를 했어요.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겠느냐. 어쨌든 인원수 증가에 의해서 평균 임금은 어, 내려갔습니다. 어, 시-, 저임금 신입사원이 더 많이 들어왔다는 얘기도 해석할 수 있겠고요. 외주 가공비가 오십육 퍼센트나 크게 내려갔습니다. 지급수수료는 이십일 점 오 퍼센트가 증가했고, 유틸리티비, 연료비, 뭐 이런 유, 전력비 이런 거로는 이 점 삼 퍼센트가 증가했어요. 그리고 그 이천이십이 년에 그 대표이사가 김상용 씨라고 천구백사십구 년생이신데 이천이십삼 년에 조영태 씨라고 천구백오십팔 년생, 나이가 십일 년 차, 이게 세대 교체가 지금 됐다. 어, 천구백사십구 년생이시면은 꽤 연로하신 분이 오랫동안 씨이오를 해온 것 같습니다. 어, 대표 이런 것이 이제 세대 교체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는데, 그 이 신입, 그러니까 새로운 씨이오가 와서 외주 가공을 크게 줄인 거로 봅니다. 어, 이것과 상관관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그, 그 외주 가공비를 줄인 것은, 음, 그렇다면은 직영 관리를 한다는 얘기인데, 아마 그 캐펙스, 그 자본적 지출 쪽이면은 아마 그 생산 설비를 어, 좀 직영으로 돌리려고 한 그런 것으로 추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만약 외주 가공 인원을 직영인으로 변경했다면 바람직한 결과다. 사람은 달라졌는지 모르지만은 지금 봐서 평균 임금이 내려갔다는 얘기는, 아니면은 외주 가공 그 인원을 그냥 데리고 왔을 수도 있을지도 모르죠. 그거야 구체적으로는 알 수가 없으니까. 경영평가 지표로서 재고 회전율이 급격히 상승했습니다. 이런 상승은, 어, 특별 원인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바닥재 사업을 안 하면서 상품이 또 없어졌고, 어, 그런 결과가 되겠습니다. Throughput율은 내려갔고요. 이렇게 역방향이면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일단 세웁니다. 근데 문제는, 어, 이자부채 레버리지율이 이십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없었는데 사십칠 점 사 퍼센트로 크게 상승을 했어요. 아마 설비 투자 때문에 그 차입금을 늘린 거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나머지는 좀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 오십 퍼센트가 넘으면은 경영권 방어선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이것도 그 어떤 매트릭스 표가 형성이 되는데, 예, 회전율이 상승을 했고 throughput율이 하락했으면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우는데, 요거를 반증하려고 그러면은 우리는 분식회계 하는 데가 아니라고, 그러면은 원재료 가격이 하락해야 되고 판매 가격도 하락해야 됩니다. 또 하나, 아, 필연적으로 존재할 다른 증거를 대라. 아, 투명성, 어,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을 수량으로 산출해서 제시를 해주면 된다. 아, 이게 외부에서 이걸 알 방법은 없죠. 그래서 원재료 가격이 인하가 됐느냐? 아닙니다. 반대로 팔 점 삼 퍼센트 가중평균이 가능했어요. 팔 점 삼 퍼센트 상승을 했고, 어, 제품은, 어, 영 점 오 퍼센트가 인하가 됐습니다. 매출 비중이 육십오 점 이 퍼센트고 상품이 삼십사 점 팔 퍼센트나 되는데 이 상품 가격은 알 방법이 없습니다. 공시를 안 해주니까. 그러니까 영향력은 뭐 육십오 퍼센트 비중만 차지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검증의 한계가 분명히 있기는 합니다만은 그래도, 어, 그나마 어떤 그 원인 분석을 좀 끈질기게 추적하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원인을 확실히 밝혀야 그 다음에 대책이 나오는 거 아니겠느냐 하는 게 이제 제 생각인 거죠. 어, 그래서 지금까지 얘기를 요견표로 좀 다시 작성해 보면은, 어, 일, 이 차 추론의 원재료 가격이 그 모순되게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웠는데, 예, 원재료 가격이 그 하락해야 되는데, 예, 거꾸로 상승을 했죠. 그리고 판매 가격도 하락해야 되는데, 어, 판매 가격은 하락이 됩니다. 어, 요거 표현이 제가 좀 잘못됐네요. 반증 추론 오십 퍼센트만 이제 그 추론이 입증이 된다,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 어, 요건 표로서 해본 거고요. 가격을 그 한 칠 퍼센트 정도 올렸어야 되는 거 아니냐. 각 칠 퍼센트는 아니지만은, 예, 그런데 거꾸로 내려갔으니까 적자를 볼 수밖에 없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상품 가격도 뭐 제품 가격이 깎이면은 납품하는데 좀 깎였을 확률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 이 연말 매출 계획을 어떻게 도전적으로 세워볼 수 있겠냐. 어, 매출은 팔십육 점 칠 퍼센트밖에 되질 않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대비해서. 그래서 계획은 에, <clears throat> 우선은 운양경비를 기준으로 해서 한번 그 산출해 보는 그런 방식으로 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손익분기점 계획을 세우는데 에, 운영경비를 그 오 퍼센트 그 내리는 거로 했습니다. 더 그 감소, 운영경비는 더 좀 원가 절감을 하자. 어, 그리고 그 영업이익은 삼십구억 적자인데, 예, 요걸 제로로 어, 일 년 만에 이렇게 할 수 있을려는지 모르지만은, 그러면은 매출 목표는 삼백팔십이억 원을 달성해야 됩니다. 전년 실적보다, 이천이십사 년도 실적보다 오십오 점 팔 퍼센트나 증가시켜야 되는데 과연 이거를 이룰 수 있을지는 의문이지만 현재 상황에서는 삼백팔십억은 팔아야, 어, 손익분기점이 나온다. 그리고 또 하나 매출 재료비 기준으로 해서는, 어, 조금 변수를 좀 적용해 보는데, 매출 재료 비율이 칠십사 점, 거의 칠십오 퍼센트나 됐었는데 이 매출 재료 비율을 좀 내려보자. 이 뜻은 Throughput율을, 마진율을 좀 올리자. 어, 판매 가격이 인상할 수 있을는지 모르지만은 일단 계획은 <clears throat> 제품 가격을 한 사 점 구 퍼센트 정도, 음, 인상을 좀 추진하지 않는 한은 좀 곤란하지 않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출은 또 늘리긴 늘려야 돼요. 이게 달성 가능한 목표인지 어떤 건지 모르지만 도전적인 목표를 손익분기점까지 가보자 했을 때 삼백팔십억은 해야 된다는 논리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어, 회사가 이천이십오 년도에 삼백팔십억 목표로 한다고 그러면은, 에, 십칠억, 실질적으로 육천구백만 원 이익이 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운영경비율을 그 이십오 점 삼 퍼센트 하는 거로 했을 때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이 재고 회전율이 육십사 점 육 회전 했었는데 요게 육십육 점 육 회전, 어, 이 회전만 더 해보자. 그러면은, 어, 이 직간접적으로 그 이 매출이 삼백구십이억 원까지 증가하고, 어, 재료비는 이미 증가를 한 상태를 표현했습니다. 어, 오이 증가도 되지 않겠느냐. 아, 이 아까 그 오이 비율이 있어요. 그 여기 그 매출 재료비 증가율에서 오이 비율을 곱하면은 한 영 점 팔 퍼센트 맥시멈. 그러니까 요거는 임의적으로, 어, 더 적게 증가한 거로도, 증가하는 거로도 계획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맥시멈, 음, 보수적으로 좀 계획을 하면은, 어, 영업이익이 거의 이십일억 원까지는 이익을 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어, 손익분기 전까지 어떻게 한번, 어, 노력을 해봐야 되지 않겠냐, 그런 생각을 해보게 돼요. 어, 계획도 그 어떤 트렌드가 형성되는데 재고가 감소했을 경우 재고 회전율 크게 상승됐죠. 이익이 증가했고 영업손실이, 여기서는 영업손실이 좀 축소가 된 거로 나, 나오고 판매가는 원가회계보다 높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원가회계 계획도 실질적으로는 합니다만은, 어, 생략합니다. 형, 세후 현금 순이익, 현금 재무제표로서 아트만 알고리즘을 제가 이용하고 있습니다. 어, 이에이티 세후 현금 순이익이 십이억 팔백만 원으로 그, 이 순, 손실입니다. 어, 현금 순손실입니다. 어, 이것도 검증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번 이엠에스 영업활동으로 들어온 돈은 총 칠천팔백만 원이 현금이 유출이 됐고 최종적으로는 십삼억 이천백만 원의 현금을 잃었습니다. 어, 그 중에서 그 이천이십삼 년에 캐펙스 자본독 투자가 백십사억 오천만 원이나 투자가 된 게 있어요. 이게 그래서 아까 설비 투자를 하지 않았겠느냐, 아, 이렇게 보는 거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감가상각으로 이게 금액이 줄어든 거로 되어 있습니다. 잉여현금 흐름으로서 채권자한테 이백육십사억 원을 차입을 했습니다. 레버리지율이 그래서 급격히 늘어났죠. 그 다음에 주주가 백칠억 원대를 그 추가 유상증자를 했습니다. 어, 두 가지 합친 게 회사의 잉여현금으로서 잉여현금 흐름이 삼백칠십일억 원의 유출이 있었습니다.
주가는 사천칠십 원으로 어, 연초보다 팔백사십오 원이 상승했어요. 피비알은 이백이십이 퍼센트 선으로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어, 가능성을 봐서 그런 건지 진양화학 주가는 조금 높게 되어 있네요. 어, 최대 주주는 진양홀딩스로서 육십팔 점 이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